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말을 내뱉지만 정작 내 마음을 온전히 전하기란 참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구구절절 설명하는 과정에서 진이 빠지기도 하고 내 의도와는 다르게 오해를 사서 마음을 닫게 되는 날도 있죠. 하지만 어떤 날은 아무 말 하지 않았는데도 누군가 내 마음을 쓱 읽어주는 것 같은 기적 같은 순간을 경험하곤 합니다. 거창한 위로보다 나를 가만히 바라봐 주는 눈빛 하나에, 혹은 그랬구나라는 짧은 한마디에 꽁꽁 얼어붙었던 마음이 스르르 녹아내리는 그런 순간들 말이죠. 이번 오디오북에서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마주하는 말보다 깊은 이해의 순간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침묵 속에서 느껴지는 온기, 사소한 취향을 기억해주는 배려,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전해진 진심까지 총 10가지 이야기를 통해 지친 여러분의 마음을 가만히 보듬어 드릴게요. 자, 이제 편안한 자세로 눈을 감고 내 마음이 어디선가 위로받고 있다는 기분 좋은 상상을 하며 들어주세요. 첫째, 침묵이 어색하지 않은 사람과 함께 있을 때입니다. 우리는 보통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대화가 끊기면 불안함을 느끼곤 합니다. 무슨 말이라도 해서 이 정적을 깨야 할 것 같은 강박에 사로잡히죠. 하지만 정말 편안한 사이라면 굳이 억지로 말을 지어낼 필요가 없습니다. 창밖을 보며 각자의 생각에 잠겨 있어도 혹은 그저 나란히 앉아 차를 마시고만 있어도 공기 중에 흐르는 편안함이 느껴지는 관계가 있죠. 나 지금 조금 지쳤어 라고 말하지 않아도 상대방이 그 고요를 기꺼이 함께 견뎌줄 때 우리는 깊은 이해를 받습니다. 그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나의 상태를 온전히 받아들여주는 가장 넓은 배려니까요. 둘째, 눈빛 하나로 나의 고단함을 알아봐 줄 때입니다. 하루를 마치고 돌아온 나를 향해 오늘 힘들었지 라고 묻는 대신 가만히 눈을 맞춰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눈빛 속에 담긴 걱정과 다정함은 백마디 말보다 훨씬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내가 애써 웃으며 괜찮은 척해도 그 눈동자가 너 오늘 참 애썼다 라고 말해주는 것만 같아 울컥해지는 순간이 있죠. 내 마음의 깊은 골짜기까지 다 아는 것 같은 그 따뜻한 시선은 세상 사람 모두가 나를 오해해도 이 사람만은 내 편이라는 확신을 줍니다. 설명이 필요 없는 진심은 대개 눈을 통해 전달되곤 합니다. 셋째, 내가 말한 적 없는 나의 작은 취향을 기억해 줄 때입니다. 너 저번에 이거 좋아한다고 했잖아. 혹은 너는 비 오는 날 창가 자리를 선호하더라. 이런 식의 사소한 기억은 우리를 감동하게 합니다. 나는 그저 지나가는 말로 던졌거나 혹은 말조차 하지 않고 행동으로만 보여줬던 모습들을 누군가 유심히 지켜보고 기억해줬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내가 존중받고 있구나라고 느낍니다. 굳이 나 이런 거 좋아하니까 알아줘라고 설명하지 않아도 나의 작은 조각들을 모아 말하는 사람을 완성해주는 그 정성스러운 마음에 우리는 마음의 빗장을 스르르 풀게 됩니다. 넷째, 나의 결과보다 과정을 먼저 물어봐 줄 때입니다. 세상은 늘 숫자로 증명되는 결과에만 집중하죠. 하지만 누군가는 결과가 좋든 나쁘든 내가 그 시간을 통과하며 얼마나 고군분투했을지를 먼저 궁금해합니다. 잘 됐어 라는 질문 대신 준비하면서 마음고생 많았지 라고 물어오는 그 질문 하나에 그동안 쌓였던 긴장이 풀립니다.
내가 겪은 불면의 밤과 수많은 고민을 일일이 나열하지 않아도 나의 노력을 이미 알고 있다는 듯 던지는 그 한마디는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보상입니다. 내 노력이 헛되지 않았음을 알아주는 단 한 사람만 있어도 우리는 다시 일어설 힘을 얻습니다. 다섯째, 말로 다 담지 못할 슬픔 앞에 가만히 손을 잡아줄 때입니다. 살다 보면 도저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대한 슬픔이나 상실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힘내, 다 잘 될 거야 라는 뻔한 조언은 오히려 독이 되기도 하죠. 오히려 아무 말 없이 곁을 지켜주며 가만히 내 손을 잡아주거나 어깨를 빌려주는 그 온기가 더 큰 위로가 됩니다. 내 슬픔의 크기를 감히 짐작하지 않으려는 겸손함, 그리고 그저 묵묵히 곁에 있어 주는 존재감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이해받고 있다고 느낍니다. 따뜻한 체온은 때로 언어보다 훨씬 더 정교한 위로의 수단이 됩니다. 여섯째, 나의 부족한 모습까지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질 때입니다. 항상 완벽하고 멋진 모습만 보여주고 싶지만 사람이라서 어쩔 수 없이 튀어나오는 못난 모습들이 있습니다. 실수하고 당황하고 때로는 유치하게 굴기도 하는 그런 모습 말이죠. 그런데 그런 나의 빈틈을 보고도 실망하는 기색 없이 마치 당연한 일이라는 듯 허허 웃어주는 사람을 만날 때 우리는 안도합니다. 나 사실 이런 면도 있어 라고 구차하게 변명하지 않아도 나의 밝음과 어둠을 동시에 품어주는 그 넓은 가슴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있는 그대로의 내가 충분하다는 감각, 그것이야말로 최고의 이해입니다. 일곱째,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음의 결이 연결되어 있다고 느낄 때입니다. 자주 보지 못해도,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해도 마치 어제 만난 것처럼 편안한 관계가 있습니다. 특별한 근황 보고를 하지 않아도 서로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말없이 신뢰하는 사이죠. 길을 걷다 예쁜 하늘을 보고 동시에 사진을 찍어 보내거나 좋은 음악을 듣고 이건 내가 좋아할 것 같아라며 공유하는 순간들. 그 짧은 연결고리 속에는 나는 너를 여전히 잘 알고 있어 라는 깊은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물리적인 거리와 상관없이 마음의 주파수가 맞닿아 있다는 사실은 큰 위안이 됩니다. 여덟째, 왜? 라고 묻지 않고 나의 감정을 우선해 줄 때입니다. 우리가 화가 나거나 우울할 때 가장 듣기 싫은 말 중 하나가 왜 그래? 무슨 일인데? 라는 분석적인 질문입니다. 논리적으로 이유를 설명해야만 이해받을 수 있는 관계는 피곤하죠. 하지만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그렇게 느낀다면 다 이유가 있겠지라고 먼저 나의 감정을 긍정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과관계를 따지기 전에 나의 기분을 먼저 살펴주는 그 무조건적인 수용은 헝클어진 내 마음의 타래를 스스로 풀 수 있는 여유를 선물합니다. 이해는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하는 것임을 깨닫게 되는 순간입니다. 아홉째, 예술을 통해 내 마음과 똑같은 문장을 발견할 때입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책, 영화, 혹은 한 곡의 노래가 나를 완벽하게 이해해 줄 때도 있습니다. 마치 내 마음속에 들어왔다, 나간 것처럼 내가 차마 표현하지 못해 꽁꽁 숨겨두었던 감정을 누군가 정갈한 문장으로 적어놓은 것을 발견했을 때의 전율이란, 아, 나만 이런 게 아니었구나라는 안도감은 고립되어 있던 나를 세상 밖으로 끌어내줍니다.
이름 모를 작가나 가수가 내 마음의 대변인이 되어주는 그 찰나의 순간, 우리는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유대감을 느끼며 위로받습니다. 열째, 스스로가 자신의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봐 줄 때입니다. 사실 타인에게 이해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나를 알아주는 일입니다. 남들에게는 관대하면서 정작 나 자신에게는 엄격했던 시간들을 뒤로하고 오늘 내 마음이 이랬구나, 많이 힘들었구나 라고 스스로에게 말을 건네보세요. 남에게 설명하듯 나 자신을 다그치지 말고 그저 올라오는 감정들을 있는 그대로 지켜봐 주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가장 친절한 이해자가 되어줄 때 세상 그 어떤 오해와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마음의 중심이 생깁니다. 나를 이해하는 순간 세상도 나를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는 말로 다 설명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고 위로받는 여러 순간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해라는 건 결국 거창한 지식이나 유창한 말솜씨에서 오는 게 아니었습니다. 상대의 고요에 귀를 기울이는 인내심, 사소한 것을 놓치지 않는 다정함, 그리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긍정하는 따뜻한 시선이 모여 이해라는 기적을 만들어내는 것이었죠. 여러분 곁에도 오늘 이야기한 그런 따뜻한 순간들이 늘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지금 당장 그런 사람이 곁에 없다고 느껴지더라도 너무 외로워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오디오북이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의 마음이 여러분을 온전히 안아주고 있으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의 작은 휴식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자주 찾아뵐게요. 모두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